오늘부터 추석이 시작되는데 추석에 관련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다 그래도 이번 10월 한 달이 전도의 회복인데요. 이번 추석이 전도의 기회가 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전도에 관한 말씀을 정하고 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새로운 지식, 또 하나님에 대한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알게 되는 것들도 있지만요, 또 오해도 생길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과 배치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데 내 고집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또 내가 잘 모르면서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모두가 오해라고 할 수 있겠죠. 특별히 우리 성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전도에 관한 오해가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전도에 관한 주제는 참 부담스럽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고 그런 주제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 전도에 대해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나누는데요. 우리 많은 성도들이 전도는 특별히 말을 잘하거나 또 전도 훈련을 받은 사람들, <clears throat> 전도에 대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목회자들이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선교사들이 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 우리는 그냥 교회에 열심히 출석하는 것이 그것만 하면 된다라고 그렇게 오해하는 경우들도 참 많습니다. 또 전도하는 것은 이 종교를 강요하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젊은이들 가운데는 그런 오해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 교회들마다 1년에 한두 차례 전도 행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전도는 연중 행사, 교회의 행사이기 때문에 행사가 지나가면 전도 안 해도 된다, 막 이런 생각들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을 거예요. 또 저는 어릴 때부터 그런 오해가 있었는데 뭐냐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때가 되면 다 믿게 하실 텐데 내가 굳이 전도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하시겠지. 내가 굳이 전도하지 않아도 때가 되면 믿을 사람은 다 믿지 않겠냐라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다 맞는 것 같지만요, 사실은 다 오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이기 때문에 이 본문을 제가 깊이 다루기는 힘들고요. 어쨌든 이 본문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도에 대한 이런 불신을 이렇게 없애는, 또 강력하게 전도가 얼마나 우리의 삶에 밀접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전도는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선택의 상황이 아니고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전도는 당연한 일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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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록 내가 전도를 오늘, 아이고 목사님 또 전도를 하라고 하시네. 내가 전도 잘 못하는데 괜찮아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용기를 얻고 또 도전을 받아서 이번 추석 명절에 만나는 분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 장위지역에 속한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래전에 제가 이렇게 사극을 봤는데요. 장희빈이라는 사극을 본 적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숙종의 왕비였잖아요. 그러나 인현왕후를 독살하려는 음모를 꾸몄다가 결국은 자신의 남편인 왕으로부터 사약을 받습니다. 독약을 받죠. 이 장희빈이 그 사약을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먹지 않으려고 막 몸부림치니까 옆에 있던 궁중의 나인들이 막 입을 벌려가지고 사약을 먹이는 장면이 지금도 생각이 나요. 여러분, 어명이라는 건 참 무서운 겁니다. 생사여탈권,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왕에게 있는 거예요. 왕이 사약을 내리면요, 그것을 거부할 수가 없어요. 사람을 죽이는 사약도 왕의 명령이면 받아야 됩니다. 거부할 수가 없어요. 하물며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명령하십니까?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의 왕이 아니고 이 우주 만물의 참된 왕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 권세와 권위를 가지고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고 계신다는 거죠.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전도는요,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뭐 하는 겁니까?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그 명령에 우리가 불순종할 수 있느냐? 오늘 여기 보니까 18절에 뭐라고 합니까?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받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 달려 죽으시기 전에도 이런 권세를 가지셨습니다. 자연 만물을 통제하고 통치하는 그런 권세를 가지셨습니다. 병자를 고치는 능력을 가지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세와 권위를 가지셨습니다. 십자가 달릴 때는 연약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처참하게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명실공히한 모든 권세와 권위를 다 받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 아버지가 주셨다는 거죠. 그 권위와 권세를 왜 주셨습니까? 오늘 이 중요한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신 거예요. 그게 뭡니까? 너희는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주시는 이 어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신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전도는 어명이다. 단순한 권유가 아니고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거죠. 우리가 평생 벗어날 수 없는 우리 스스로 벗겨낼 수 없는 그런 어떻게 보면 부담이죠. 엄청 부담이죠. 그러나 그것은 왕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순종해야 된다는 거죠. 디모데후서 4장 1절에 보니까 1절 2절에 보니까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기를 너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라. 말씀을 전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바울이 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잖아요. 그를 사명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죽을 때까지 감당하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저처럼 설교하라고 하나님 부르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복음 전도에 대한 사명을 여러분 모두에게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왕의 어명이라는 거죠. 지금까지 못하셨습니까? 상관없습니다. 예, 알면 됩니다. 알고 실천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그런 권세와 권위를 가지고 오늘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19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여기 보면 명령이 두 가지인데 사실 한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가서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가서 제자 삼으라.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영원히 구원받아야 제자가 되는 거잖아요. 제자는 그저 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들었고 회심해야 합니다. 교회 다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에요. 회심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진짜 만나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복음을 들을 때 가능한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단순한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명령은 단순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가라. 가라 하는 거예요. 가라는 거예요. 가라는 거예요. 단순합니다. 그러나 아주 파워풀합니다. 아주 능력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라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니까요? 행동하라는 거예요. 행동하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긴장하십시오. <laughs> 오늘 여러분 명절 보내실 때 긴장하십시오. 예, 어떻게 해야 돼요? 머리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기도만 하지 마시고 행동으로 옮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전도는요, 행동하는 거예요. 전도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아니에요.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전도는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물론 기도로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변화시키도록 하는 건 우리가 해야 되죠. 그러나 그들이 언제 돌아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때 돌아오는 거예요. 복음이 선포될 때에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자의 발걸음이 아름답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산을 넘어야지, 넘어야지 아니에요. 산을 넘는 자의 발걸음이 아름다운 거예요. 행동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에도 보니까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뭘 전하라? 복음을 전하라. 가라는 거는요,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행동으로 옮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해야 될까요? 누구에게 가야 될까요? 오늘 여기 보니까 모든 민족에게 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나하고는 상관없네요. 해외로 가라는 거네요. 해외로. 나는 해외 못 가요. 나는 국내용이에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 모든 민족이라는 건 뭘 포함합니까? 언어와 뭐 문화와 민족과 세계관, 가치관, 뭐요? 그들의 뭐요? 살아온 배경, 얼굴 색깔, 뭐 그죠? 다 다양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가라는 거죠. 그 말은 뭡니까? 복음 전도의 대상에는 특별히 정해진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굳이 해외에 나가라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받아들일 사람의 대상은요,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요한복음 3장 16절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믿는 자는 누구든지, 그 사람이 불교인이든지 이슬람인이든지 아프리카 미개인이라든지 우리가 얼굴 피부색이 다르고 언어가 다른 사람이다 할지라도 누구든지, 그 말이 뭐예요? 모든 민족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다가 우리가 죽으면 천국과 주님 앞에 서게 되잖아요. 주님 만나게 됩니다. 또 예수님이 재림할 때 우리는 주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천국과 지옥의 심판도 받지만요, 우리 믿는 자들은 그런 심판을 받지 않고 우리는 우리의 삶에 대한 평가를 받게 돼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자랑할 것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무엇을 자랑할 수 있을까요? 너 어떻게 살다 왔냐? 예, 저는 교회에서 열심히 직분받아서 봉사했습니다. 선한 일도 많이 했습니다. 또 주를 위해서 뭐 헌금도 많이 했고요. 또 선교지에 또 선교헌금도 보내고, 어떤 분은 저는 교회당을 지었습니다. 선교지에 예배당을 지었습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정말 선한 일, 주님을 위해서 한 일이 많이 있겠죠. 그러나 그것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자랑할 수 없어요. 성경에 보니까요, 그런 모든 것은 자랑의 대상이 아니에요. 뭐라고 고백합니까? 저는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했습니다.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게 우리의 고백이에요. 자랑거리가 아니라는 거죠. 당연히 해야 될 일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죠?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가 좋은 일을 하고 우리가 직분을 받고 세상의 명예를 얻은 거 좋은 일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코 하나님 앞에서 자랑이 될 수는 없다는 거죠. 근데 유일하게 한 가지 우리가 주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여러분이 짐작하셨잖아요. 영혼을 구원하는 거. 그것은 주님 앞에서 우리가 자랑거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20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자랑의 면류관이래. 자랑할 수 있다는 거죠. 뭐가 자랑이에요? 영혼을 구원한 거. 너희들이 나의 기쁨이요 자랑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왜 주님께서 그 모든 섬김과 봉사보다도 영혼 구원을 기쁘게 여기실까요? 한 영혼은 천하보다 더 귀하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그 영혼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내가 구원받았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근데 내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서, 물론 주님이 하시지만 그 영혼을 선택한 백성이니까 하나님이 하신 건 맞죠. 그러나 나를 도구로 사용하신 거잖아요. 어쨌든 그것을 주님이 한 영혼을 구원했다라고 평가하신다면 얼마나 귀한 일일까요? 주님은 그래서 그것을 귀하게 여기시고 오늘 바울은 그것을 자랑의 면류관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깨달은 바울은요, 자신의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나는 복음을 위해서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요? 나는 이미 구원받았잖아요. 나는 죽어도 구원받아요. 나는 죽어도 천국 가요. 근데 여전히 천국 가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얼마나 귀하냐 하는 거죠.
1800년대 중간에 영국에서 대학에서 의학 공부를 하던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분이 선교의 사명을 받았어요. 근데 선교의 사명을 받은 지역이 어디냐면요, 중국이었어요. 그 당시 중국은 세상에 울타리를 치고 열려있지 않는 나라였어요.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근데 이 의학을 공부하던 젊은이가 중국에 간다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말렸어요. 네가 언어도 안 되는데 어떻게 가냐? 문화도 완전히 다른데 어떡하냐? 중국 사람들 영 싫어해. 너 가면 죽을 수도 있어. 엄청 부담을 줬어요. 그를 아끼는 마음으로. 그럴 때 이 젊은이가 그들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이 말이에요. 주님께서 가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 명령은 임금의 어명이요 주님의 권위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순종할 뿐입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전도는요, 전도는 은사가 아니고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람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어요. 이 사람이 그 유명한 허드슨 테일러라는 그런 선교사입니다. 중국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죠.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민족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이 말씀은 휴지통에 버려지는 휴지 조각이 아니다라고 말했어요. 필요할 때는 한번 썼다가 버리는 그런 휴지 조각이 아니라는 거죠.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도 아니고 은사로 하는 것도 아니고 선교는 전도는 뭐라고요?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순종은 무엇으로 할까요? 믿음으로 하는 거죠. 믿음으로. 믿음으로 할 뿐 아니라 오늘 가라고 하셨잖아요. 순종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쯤 들으면 아마 여러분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아우, 그런데 목사님 말씀은 다 좋고 참 좋은데 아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그런 마음이 들죠. 그런 마음이 듭니다. 뭐 목사님은 늘 좋은 말씀하시니까 아멘이지만 제가 어떻게 행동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아이고, 제 자신 아는데요. 저는 말주변도 없고요, 부끄러움도 많고요, 뭐 못해요, 못해요. 오늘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11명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 제자들이 어떤 상태입니까? 저와 여러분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3년을 따라다니지만 예수님 하나 지키지 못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가서 모든 민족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마음이 어떨까요? 할렐루야, 와, 할 수 있습니다. 이럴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똑같아요. 아유, 그런데요, 말씀은 좋은데요, 저 아시잖아요. 베드로 어떨까요? 쥐구멍에 숨고 싶잖아요. 복음을 전하기는커녕 그냥 주님도 지키지 못했는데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두려운 마음이 왜 없겠어요? 저와 여러분과 똑같은 상황이에요. 자, 오늘 주님께서 이 전도의 사명을 주실 때에, 자, 이제 너희들 한번 고생해봐라. 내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너희들이 맡겼으니 너희들 알아서 잘 해봐라. 내가 평가만 하겠다. 그렇게 하실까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주님은 오늘 이 명령을 주시고 나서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사명을 제자들이 감당해야 됩니다. 그런데 제자들을 볼 때 저와 여러분 같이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실패할 확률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들을 믿고 그들에게 맡기신 거죠. 오래전에 복음을 전했던 우리 선교사님들과 전도자들이 자주 사용했던 예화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런 예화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때 하늘에 있던 천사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세상의 복음 전도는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예수님 올라가 버리셨으니까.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그래, 내가 11명의 제자에게 맡겨놨어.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한 천사가 또 묻습니다. 예수님, 만약에 그 11 제자가 실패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때 예수님의 대답이 뭔지 아십니까? 실패하면 다른 대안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냥 그들에게 맡겨놓는다는 의미일까요? 오늘 주님께서 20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셨어요? 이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시면서 그들에게 한 가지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이 약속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게 뭡니까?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전도는 주님이 시작하시고 주님이 끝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도구로 사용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맡기시고 뒷짐지고 평가만 하신 분이 아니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갈 때에, 영혼을 향해서 갈 때에 주님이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한다고 하면 못하죠. 말주변도 없고 부끄러움도 많고 한 번도 복음을 전해보지 못하고 내가 뭐를 전해야 될까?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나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강한 확신과 강한 동기부여를 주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그 말은 뭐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의 입에 말할 수 있는 것을 주겠다. 만날 사람을 내가 만나게 하겠다. 하나님이 다 하시겠다는 거잖아요.
여호수아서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을 끝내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입성하기 전에 그 많은 수많은 무리들을 모아놓고 모세 후계자인 여호수아가 그들을 이끌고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임했어요. 어떤 말씀이 임했을까요? 여호수아 1장 5절 이하에 나오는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엄청난 부담이에요. 요단강을 건너는 것도 이게 부담이에요. 왜? 그들 무슨 뗏목이 있습니까? 배가 있습니까? 강 너비가 1km 정도 돼요. 어마어마한 강이에요. 그 성, 그 가나안 땅에 얼마나 무시무시한 그런 무리들이, 족속들이 있는지 다 알고 있어요. 얼마나 두려워요. 여호수아 이제 갓 지도자가 된 사람이에요. 모세와가 달라요. 어떻게 보면 새로운 지도자야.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여호수아는 어떨까? 여호수아, 하늘 같은 모세가 죽고 자신에게 권력, 이 권세가 이양됐는데 얼마나 두려울까요? 그런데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뭡니까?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시면서 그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를 말씀하신 게 뭡니까? 모세와 내가 함께한 것처럼 너와도 함께하겠다. 여러분, 이거보다 큰 용기가 있습니까? 큰 힘이 있겠습니까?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너와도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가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전도는 성도들에게 주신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 혼자 한다고 생각하면요, 못해요. 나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고 우리 안에 성령이 들어와 있다면요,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믿음으로 하면요, 가능하다는 것이 바로 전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영혼의 가치는 온 세상의 무게보다 훨씬 더 크고 무겁다라고 말씀했어요. 그만큼 한 영혼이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연예인들 중에 아주 예수를 착실히 잘 믿는 분들이 참 많아요. 저도 놀랄 때가 참 많은데, 야, 저분들은 인기도 있고 돈도 있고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근데도 예수를 잘 믿을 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예수 믿지 않는 다른 연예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전도하는 걸 볼 때요, 도전이 정말 많이 돼요. 야, 나는 뭘 하고 있는가. 그럴 때가 많아요. 최근에 영상을 제가 하나 봤는데, 여러분 안정환 선수 아시죠? 예, 축구 선수 뭐 너무 너무 잘생겼잖아요. 2002 월드컵 때 완전 영웅이 됐잖아요. 이 안정환 선수 가족이요, 예수를 잘 믿는 가족이에요. 근데 이분이요, 평소에도 늘 전도하는 일에 애쓰는 분이더라고요. 김남일 선수라고 후배 축구 선수가 한 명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한 번씩 절에 가는 그런 불자예요, 불자. 근데 이분에게 이 안정환 선수가 교회 한번 가자, 교회 한번 가자 해가지고 교회를 이제 데려가고 한 이제 그런 건데, 그 영상이 있더라고요, 영상. 근데 이 김남일 선수가 대선배니까, 야, 주일에 몇 시에 만나자, 교회 가자 하니까 만나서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자가 물었어요. 아니 왜 갔습니까? 그러니까 뭐 가자고 하니까 간 거죠. 갔는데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계속 졸았대요. 계속 졸았대요. 안정환 선수도 계속 깨웠대요. 그래 한번 가줬으니까 포기할 줄 알았는데 안정환 선수의 말이 뭡니까? 그래, 다음에 또 가자. 또 가자. <laughs> 뭐 이런 내용이에요. 이런 내용인데 말이 좀 빨라서 잘 안 들리는데 한번 짧은 쇼츠 영상이니까 한번 시청을 하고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전 국가대표 안정환이 유일하게 전도하지 못한 두 선수가 김남일과 설기현 선수라고 합니다. 왜 교회를 안 가느냐는 사회자의 질문에 김남일 선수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 나는 교회를 갔다 왔어. 뭐 며칠 날 집 앞으로 와 그러더라고. 왜요? 그랬더니 야, 교회 가야 돼 그러는 거야. 난 불교인 거 알거든.
네.
그래갖고 날 끌고 교회를 데려가더라고.
또
가기 싫었는데도 왜 따라갔느냐는 사회자의 질문에
아니, 뭐 오라면 가야지.
아니, 그게 아니고 얘는 절실한 불자는 아니야. 산속의 절이나 차분한 그걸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 물어보니까 야, 그럼 너 교회 한번 가보자. 거기도 괜찮아. 근데 가서 자던데. 그래서 내가 계속 깨웠어. 이게.
뭐라 그럴까, 좀 신선했어.
또 15일날 또 같이 가야 돼.
안정환은 김남일이 예수님을 영접할 때까지 교회를 데리고 나갈 예정이라고 하니 여러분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 참 마지막 멘트가 멋집니다. 그죠? 예. 김남일 선수가 예수 믿을 때까지 교회를 데리고 나가려고 한다. 라는 거죠. 여러분, 전도는요 어려운 것이 아니라 관계 전도입니다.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나와 이미 관계가 연결된 사람에게 교회 한번 가자, 우리 교회 한번 가자, 내가 예수 믿으니까 이렇게 좋더라. 단순한 거죠, 단순한 거죠.
이번 명절에 특별히 여러분에게 좀 전도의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먼저 섬기십시오. 먼저 섬기시고, 여러분이 섬김의 본을 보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소에 연락 안 하던 분들도 연락해보고, 그분도 내가 예수 믿는 거 알잖아요. 또 가족들에게 작은 것이라도 섬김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 그들이 감동을 받지 않겠습니까? 감동을 받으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예수 믿는 자로서 뭐든지 전하고 싶은 마음인 거죠. 복음을 전해야 되겠지만 복음을 전하기가 힘들어요. 어려워요. 예수님을 전하기가 부담스러워요. 괜찮아요. 그죠? 말 한마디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 격려의 말 한마디, 먼저 다가가는 거죠. 먼저 다가가는 거죠. 평소의 명절과는 좀 다르게 한번 우리 이웃들을 또 가족들을 섬기면 그것이 전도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세상 사람들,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좀 다르게, 뭔가 다르게. 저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어떻게 좀 해볼까. 저는 뭐 주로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지만 주변에 그래도 또 안 믿는 형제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에게 전화 한 통이라도 해서 안부를 물으면 아우, 전화 받으면 얼마나 기분 좋을까요? 어쨌든 섬기는 거, 어쨌든 섬기는 거. 먼저 섬기고 더 섬기는 사역을 이번 명절에 여러분이 하신다면 그분들이 조금이라도 마음이 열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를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작은 섬김의 실천을 감당할 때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영혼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불평과 원망 이런 것보다는 기쁨과 감사 또 축복의 말을 우리가 전달할 때에 이번 명절에 행복하고 즐거운 명절이 될 뿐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명절을 시작하는 여러분의 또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이 어명을 우리가 부담으로만 가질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실천할 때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놀라운 변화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여러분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오늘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